안녕하세요. 오늘은 레노버 P11 샤오신 패드 오늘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리뷰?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 나는 이거를 시켰는데 지금 상태가 매우 불량스럽게 왔어요. 보이시나요? 이렇게 찌그러져서 왔고요. 그리고 뒷면에 보면은 스티커가 여기 붙어있고 여기 완전 짜부돼서 왔어요.
뭐지?
일단 되게 별로였고요, 일단은. 그리고 얘도 보면 얘 되게 멀쩡하게 보이잖아요. 근데 뒷면을 보면은 <laughs> 여기만 빈 <laughs> 누가 뜯다가 그냥 모르겠다 하고 다시 반품한 것 같은 그런 느낌?
뭐였지?
불안해가지고 일단 보긴 했는데 시리얼 넘버는 그래도 다 정상적으로 되어 있고 한번 까볼게요. 칼이 필요 없어요. 좋은 건가? <laughs> 깝니다. 짠! 안에는 그럴싸하게 되어 있네요. 까볼게요. 진짜 중고인가? 사기당한 거 아니겠죠? 색깔 예쁘다. 일단 펜도 까볼게요. 아, 테이프가 여기 붙어 있는데 여긴 없거든요. 얘가 아마 일로 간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여기로 까는 게 낫겠다. 이거 좀 허접한 것 같아요. 설명서. 한국어가 있나? 없네. 볼 수 없어. 이거는 뭐지? <laughs> 케이스인가요? 봤을 때 뭐 그립감은 괜찮고 흔히 보는 색연필 정도 사이즈인 것 같고 디자인은 뭐 깔끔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자, 밑에 한번 열어볼게요. 일단은 아, 충전기가 이거구나. 이렇게 직구라서 지금 돼지코 맞나? 일본에서 쓰는 거. 그리고 이거 끼울 수 있는 잭 C타입 충전이고요. 중간은 가대포장이고요. 이거 그거 꽁 해가지고 빼는 거. 알 수 없는 중국어들. 이제 이거 한번 켜볼게요. 일단은 이쪽에 키는 전원 버튼이 있어서 꾹 눌러보면 진동이 오면서 얘가 켜집니다. 레노버. <laughs> 두근두근. 한국어 선택을 해줄게요. 생각보다 스무스하게 잘 가는 것 같습니다. 자, 스펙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CPU는 스냅드래곤 662 octa-core 프로세서를 지원하고 있고요. 6기가 램과 128기가 롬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크기는 11인치이고 비율은 제가 보기에는 괜찮은 것 같은데요. 근데 가로가 조금 긴 것 같기도 합니다. 그리고 스피커는 쿼드 스피커 돌비 애트모스라고 하는데 여기 두 개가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돌리면은 또 이렇게 두 개가 있어요. 그리고 블루투스는 5.0, 그리고 와이파이 지원을 하고 있고요. 저희는 중국 모델 그것들을 사가지고 LTE는 지원하지 않는 걸로 샀어요. 배터리는 7700mAh이고 스펙상 12시간 정도 사용 가능하다고 하는데 나중에 한번 사용해보고 어떻게 되는지 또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충전은 고속 충전을 지원을 한답니다. 근데 충전기가 이 모양 이 꼴이라 가지고 나중에 변환하는 거를 사가지고 꼽아야 될 것 같아요. 외장 메모리 지원하고 이어폰 단자는 없습니다. C타입 단자가 있어가지고 뭐 아이폰 옛날 거 보시면은 이렇게 되어 있는 거 있잖아요. 그거 해가지고 들을 수도 있고 아니면 블루투스 이어폰을 사세요. 키보드는 도킹 키보드를 지원을 하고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4포인트 pogo pin 방식이라고 합니다. 키보드 지원을 하는 양 사이드에 또 구멍이 뚫려 있는데 얘네들은 듀얼 마이크입니다. 그리고 제품의 무게는 스펙상으로 490g이라고 되어 있고요. 이걸 제가 그냥 한 손으로 들었을 때는 뭐 적당한 무게? 이 정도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 나중에 케이스도 끼우고 하다 보면은 조금 무거워질 것 같긴 합니다. 그래도 그냥 들었을 때는 괜찮은 정도예요. 두께는 7.5mm입니다. 그리고 해상도는 2K를 지원을 해가지고요. 4K가 아닌 게 조금 아쉽네요. 그래도 뭐 동급의 모델들도 4K까지 지원을 하지 않기 때문에 이 가격에 2K 정도면은 뭐 감안하고 쓸 수 있겠다 하는 느낌입니다. 그리고 얼굴 인식을 지원을 하고 있고요. 전면 카메라가 800만 화소, 후면 카메라가 입니다. 그리고 IP52 방수 방진이라고 되어 있어요. 하지만 물에 최대한 가까이 가는 건 no no. 그래서 이거는 제가 보니까 화상회의라든지 뭐 수업 영상 쪽으로 좀 강화된 모델이라고 들었어요. 아까 그 엉망진창으로 왔던 펜 있잖아요. 이게 7만 원 정도는 한대요. 이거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적당히 각도 져 있어가지고 좀 안정감이 있는 것 같아요. 진짜 색연필 잡고 쓰는 듯한 그런 느낌이 좀 있습니다. 충전이 아까 안 그래도 어떻게 하나 싶었는데 뒤에 뚜껑이 열리게 되어 있더라고요. 열어볼게요. C-타입이 이렇게. 내친 김에 한번 꼽아볼까요? 이렇게 해서 딱 들어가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런 펜은 처음 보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충전식 배터리고 용량이 60mAh인데 완충 시 200시간이 사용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게 4096 필압펜입니다. 그리고 와콤 AS 기반으로 제작이 된 펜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 펜이 어떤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기 보시면 Bamboo Paper라고 여기서 지원하는 어플이 있는데 이걸로 한번 보겠습니다. 기본으로 설정된 펜을 보면 중간 크기로 해볼게요. 되게 떨림이 잘 느껴지는 것 같아요. 조금 있어요. 하지만 저의 수전증도 감당해낼 수 있는 펜이야 인류의 펜이 아닐까요? <laughs> 빠르게 끄면 조금 감당할 수 있네요. 그립감은 좋은데 크게 좋은 점은 잘 모르겠어요. 이게 그리고 줌인이 이렇게 잘 안 되네요. 조금 버벅거리는 감이 좀 있어요. 이게 최선인가? 최선이니? 그리고 살짝 퍼지네요. 이건 잘 돼요. 이게 필압이 생각보다 좋진 않은 것 같아요. 제 촥 퍼지는 그런 것도 조금 어렵고. 지금까지 레노버 P11 간단한 언박싱 리뷰였습니다. 자세한 후기는 이후에 찍어서 올릴게요. 그때까지 기대해주세요. 안녕!